우리 몸 안에는 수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의 총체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부릅니다. 최근 과학 연구들은 이 작은 생명체들이 우리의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단순히 우리 몸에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건강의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마이크로바이옴의 놀라운 세계와 그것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작은 우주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란 무엇인가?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몸에 살고 있는 모든 미생물들의 유전자 총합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우리 몸의 미생물 중 대부분이 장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몸의 세포수보다 미생물의 수가 십 배나 많습니다. 또한 우리 유전자의 수보다 마이크로바이옴의 유전자 수가 백오십 배나 많습니다. 이는 마이크로바이옴이 얼마나 복잡하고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마이크로바이옴과 건강의 관계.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건강의 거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주요 영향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소화와 영양 흡수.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가 소화하지 못하는 음식물을 분해하고 비타민을 생산합니다. 특히 비타민 K와 일부 B군 비타민은 장내 세균이 만들어냅니다. 이. 면역체계. 우리 면역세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이 면역세포들과 긴밀히 상호작용하며 면역체계의 발달과 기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삼. 뇌 기능과 정신건강. 장과 뇌는 미주신경을 통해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장내 축이라고 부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이 축을 통해 우리의 기분, 행동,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 대사와 체중. 특정 마이크로바이옴 구성은 비만이나 제이형 당뇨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 심혈관 건강. 마이크로바이옴은 콜레스테롤 대사와 혈압 조절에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마이크로바이옴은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육. 피부 건강. 피부에도 고유한 마이크로바이옴이 존재하며 이는 여드름, 아토피, 피부염 등 다양한 피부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칠. 암. 특정 마이크로바이옴 구성은 대장암을 비롯한 여러 종류의 암 발생 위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반면 건강한 마이크로바이옴은 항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 우리의 생활 습관과 환경은 마이크로바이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건강한 마이크로바이옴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들입니다. 일. 다양한 식물성 식품 섭취. 식이섬유가 풍부한 다양한 과일, 채소, 전곡류, 견과류 등을 섭취하세요. 이들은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 유익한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이. 발효식품 섭취. 요구르트, 케피어, 김치, 콤부차 등의 발효식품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제공합니다. 이들은 장내 유익균의 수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항생제 사용 주의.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항생제 사용을 피하세요. 항생제는 유해균뿐만 아니라 유익균도 함께 죽일 수 있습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충분한 수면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오. 규칙적인 운동. 적당한 운동은 마이크로바이옴의 다양성을 증가시키고 유익균의 비율을 높입니다. 육. 자연과 접촉. 토양, 식물, 동물과의 접촉은 우리 마이크로바이옴을 다양하게 만듭니다. 가능한 한 자주 자연과 교감하세요. 칠. 불필요한 살균제 사용 자제. 과도한 청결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일반 비누로 충분한 경우에는 항균 제품의 사용을 자제하세요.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의 미래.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는 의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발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맞춤형 프로바이오틱스. 개인의 마이크로바이옴 프로필에 기반한 맞춤형 프로바이오틱스 개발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 이식. 특정 질병 치료를 위해 건강한 사람의 마이크로바이옴을 환자에게 이식하는 치료법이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삼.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질병 진단. 마이크로바이옴 분석을 통해 다양한 질병의 조기 진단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사. 신약 개발. 마이크로바이옴을 타겟으로 하는 새로운 약물들이 개발될 것입니다. 오. 영양학의 혁명. 개인의 마이크로바이옴에 기반한 맞춤형 영양 처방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과장된 주장이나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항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일. 과학적 근거 확인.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제품이나 치료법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과학적 근거를 확인하세요. 이. 개인차 인식. 마이크로바이옴은 개인마다 매우 다릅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효과적인 단일 해법은 없습니다. 삼. 균형 잡힌 접근. 마이크로바이옴은 중요하지만 건강의 유일한 결정 요인은 아닙니다. 전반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장기적 관점. 마이크로바이옴의 변화는 시간이 걸립니다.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지속적이고 일관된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론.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몸 안의 작은 우주입니다. 이 미세한 생명체들은 우리의 건강과 웰빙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생활 방식, 환경 등 모든 것이 이 작은 우주의 균형에 영향을 줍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이미 우리의 건강관리 방식을 혁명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수조 개의 미생물과 공존하는 하나의 생태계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건강한 마이크로바이옴을 위해서는 다양한 식물성 식품 섭취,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자연과의 교감 등 전반적인 생활 습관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장 건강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웰빙을 위한 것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연구가 발전함에 따라 우리는 질병 예방과 치료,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있어 더욱 정교하고 개인화된 접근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분야의 복잡성과 개인차를 인식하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균형 잡힌 접근을 해야 합니다. 우리 몸 안의 이 작은 우주를 건강하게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에게 건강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동시에 우리가 자연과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마이크로바이옴과 그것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과 과학 관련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가장 먼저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